여러분, 올해부터 내 돈, 내 월급, 내 혜택이 달라집니다. 예금은 2배 더 안전해지고 월급은 역사상 처음으로 시급 10,000원을 넘었습니다. 청년을 위한 통장은 혜택이 커지고 부모들의 육아휴직도 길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에 꼭 알아야 할 4가지 큰 변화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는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니라 우리 일상에 바로 영향을 미치는 내용들입니다. 혹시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내 돈과 내 권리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 은행 예금 보호 한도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걱정 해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가 돈을 맡긴 은행이 문을 닫으면 내 돈은 어떻게 될까? 그동안은 답이 불안했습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에 따라 1인당 5천만 원까지만 지켜줬거든요. 즉, 내가 한 은행에 1억을 넣어놔도 그 은행이 망하면 절반밖에 못 돌려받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가 무려 1억 원까지로 상향됐습니다. 이제는 혹시 모를 은행 부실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1억 원까지는 전액 보장됩니다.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개야 하나 고민하던 분들에게는 정말 큰 변화죠. 특히 은퇴자분들, 목돈을 은행에 넣어두신 분들께는 훨씬 든든한 안전망이 생긴 겁니다. 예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삶의 안정을 지켜주는 보험이 된 셈이죠. 두 번째 변화, 최저임금입니다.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최저임금이 1만 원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많은 분들이 언제쯤 시급이 10,000원이 될까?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제 현실이 됐습니다. 2025년부터 최저임금은 시급 10,000원을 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주 40시간을 꽉 채워 일한다면 월급은 약 209만 원 이상을 보장받습니다. 아르바이트생에게는 조금 더 여유 있는 생활비가, 정규직 노동자에게는 생활비 안정이 주어지는 변화입니다. 물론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의 권익을 보장하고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게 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내 월급은 얼마나 오를까? 라는 현실적인 호기심이 생기실 겁니다. 이번 최저임금 인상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일하는 모든 사람의 삶과 직결된 변화입니다. 세 번째 변화, 청년도약계좌 혜택 확대입니다. 청년분들, 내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 넣으면 몇 년 뒤 훨씬 큰 금액이 되어 돌아오는 계좌가 있다면 안 들어보실 수 없겠죠. 바로 청년도약계좌입니다. 2025년부터는 이 계좌의 혜택이 더 커졌습니다. 청년은 월 최대 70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고 정부가 최대 6%를 추가로 얹어줍니다. 즉, 내가 70만 원을 넣으면 정부가 최대 4만 2천 원을 더 얹어주는 셈입니다. 1년이면 50만 원, 5년이면 수백만 원이 더해집니다. 은행 이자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혜택입니다. 청년층의 가장 큰 고민은 도대체 어떻게 돈을 모으나 라는 점이죠. 월세, 식비, 교통비를 내고 나면 손에 쥐는 돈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청년도약계좌는 이런 청년에게 강제 저축 장치이자 정부 지원금 통로가 되어줍니다. 여러분의 미래 통장이 지금보다 훨씬 빠르게 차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 변화, 육아휴직 기간과 급여입니다.
이건 부모님들에게는 정말 큰 뉴스입니다. 기존에는 육아휴직이 1년이었죠. 아이가 돌 무렵까지는 부모가 함께 돌볼 수 있었지만 그 이후엔 다시 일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부터 육아휴직 기간은 1년에서 1년 6개월로 늘어났습니다. 부모가 번갈아 사용하면 아이가 두 돌이 될 때까지도 부모의 보살핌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게다가 급여 상한액도 인상됐습니다. 휴직 중에도 생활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한 겁니다. 특히 아빠들의 육아휴직 참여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엄마 혼자 감당하던 육아 부담을 가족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이 네 가지 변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은행 예금은 이제 1억 원까지 안전합니다. 둘째, 최저임금은 드디어 1만 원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셋째, 청년도약계좌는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합니다. 넷째, 육아휴직은 더 길어지고 더 든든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중 어떤 변화가 가장 반갑게 다가오시나요? 내 돈을 지켜주는 변화일 수도 있고, 내 월급을 올려주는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 아이를 키우는데 숨통을 틔워주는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이런 생활 꿀정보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2025년 제도가 바뀌면 우리의 삶도 바뀝니다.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알고 준비하는 사람이 가장 큰 혜택을 가져갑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